티몬과 위메프 사태가 갈수록 심화될 조짐만 보이고 있습니다. 대표는 사실상 수습이 불가능하다고 선언을 해버린 상태고요. 티몬은 회생 신청까지 들어갔습니다. 회생 절차가 시작되면 모든 채권이 동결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일부라도 정산을 받기를 기대하던 셀러들은 지금 패닉 상태예요. 게다가 엮여있는 다른 쇼핑몰들도 연쇄적으로 정산이 멈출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사건 관련해서 저한테 질문이 많이 오고 있는데 구조가 워낙 복잡해서 그런 것 같아요. 사기인지 아니면 그저 사업 실패인지 그 구분도 자세히 들여다보기 전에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최근에 플랫폼 비즈니스에 대한 영상, 한국 정치권의 플랫폼이라는 비즈니스에 대한 몰 이해를 비판하는 영상을 여러 차례 올렸는데 다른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플랫폼도 엮여서 비판받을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만 어쨌든 플랫폼 비즈니스라는 것의 본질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에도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문제의 큐텐 그룹은 쇼핑몰을 여러 개 가지고 있습니다. 위메프와 티몬은 거래 기준 국내 십 위권 안의 쇼핑몰이라서 금액도 큽니다. 이 쇼핑몰들은 오픈마켓 또는 오픈마켓과 자체 쇼핑몰의 혼합 형태를 띠고 있는데, 오픈마켓이라는 것은 장만 열어놓으면 셀러들이 직접 와서 알아서 물건을 파는 형태예요. 그리고 결제를 일단 소비자들로부터 쇼핑몰 측이 다 받아서 수수료를 제한 금액을 추후에 셀러들에게 입금해 줍니다. 이걸 정산이라고 부르는데 보통 판매 시점으로부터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두 달 이상이 지난 후에야 입금이 되는 게 일반적이에요. 입금이 늦게 되는 것 자체를 비판하는 사람도 많은데 사실 기업 재무관리 차원에서는 정산은 늦게 해주면 늦게 해줄수록 좋은 겁니다. 돈을 받아서 두 달 동안 가지고 있다가 준다는 것은 그만큼 셀러의 돈을 기업이 이자 없이 빌려서 쓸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이것은 오픈마켓뿐 아니라 모든 기업에 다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받을 돈은 빨리 받고 줄 돈은 천천히 주는 게 당연히 이익이죠. 그래서 기업은 정산을 가능한 한 늦게 하게 됩니다. 여기서 가능한 한이 포인트예요. 너무 늦어지면 셀러들이 떠나버리겠죠. 납품을 받았는데 돈을 안 주는 기업, 다들 납품을 하기 싫어하겠죠. 그래서 얼마나 돈을 늦게 줄 수 있는지가 그 회사의 파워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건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니에요. 그런데 그만큼 리스크가 있는 겁니다. 내 돈, 내 물건을 판 대금을 남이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 자체가 리스크죠. 티몬과 위메프에서 정산 문제가 발생한 지는 사실 몇 달이 이미 지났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얼마 전부터 이미 판매 대금을 판매자들이 못 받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셀러들 입장에서도 정산이 안 된다고 바로 거래를 끊거나 물건을 빼거나 할 수가 없고요. 왜냐? 지지난달 돈이 안 들어오는 거지 지금 판매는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게 얼마나 장기화될지는 한두 달 입금이 안 되는 걸로는 파악하기가 어렵죠.
셀러 입장에서는 계속 판매를 하는 게 당연히 이익이니까요. 그리고 이 사실이 알려지면 소비자들이 이 쇼핑몰을 떠날 것이 뻔합니다. 이 쇼핑몰 문제가 있다, 구매하지 말자. 그러면 상황이 악화되는 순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 사태 장기화가 확실해지지 않는 한 셀러들 입장에서는 섣불리 돈을 한 달 못 받았다고 공론화를 하거나 뭔가 액션을 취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이걸 셀러들이 쉬쉬했다, 숨겼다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많은데 셀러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셀러 잘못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 같고요. 사건의 개요를 시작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마켓이 이천구 년에 이베이에 매각이 돼요. 당시 지마켓은 인터파크의 자회사였는데 인터파크보다 덩치가 더 커졌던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매각 계약 조건에 지마켓 창업자 구영배 씨의 경업금지 조항이 있었어요. 국내에서 같은 업종으로 창업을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구 씨는 싱가포르로 건너가서 큐텐이라는 쇼핑몰 겸 솔루션 업체를 세웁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십 년의 경업 제한이 풀리자 구 씨는 한국의 큐텐 그룹 그리고 큐익스프레스라는 큐텐의 자회사를 진출시킵니다. 큐익스프레스는 국제 물류를 주로 하는 물류회사인데 나스닥에 상장을 추진하면서 큐텐 측은 큐익스프레스의 몸집을 키우기 위해서 쇼핑몰을 하나씩 하나씩 인수하기 시작해요. 이천이십이 년 한국 시장에 진출하자마자 티몬을 인수하고요. 다음 해에 인터파크와 위메프를 사들입니다. 굉장히 적극적으로 엠 앤 에이를 한 거예요. 그걸로 멈추지 않고 큐텐그룹은 십일 번가 인수에 나섰다가 협상에 실패하기도 하고요. 그 뒤로도 에이케이몰 등을 계속 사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들인 쇼핑몰들을 이용해서 큐익스프레스의 매출을 늘리기 위한 시도를 해요. 직구 물류를 모두 몰아주는 등의 방식으로 실제로 큐익스프레스의 매출이 동기간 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사들인 쇼핑몰들이 심각한 적자 기업이었던 거예요. 티몬, 위메프 등은 인수 시점에 이미 자본이 완전 잠식 상태였어요. 그리고 이걸 인수한 모기업 큐텐도 적자 기업이었습니다. 적극적인 인수에 나서기 전인 이천이십일 년 큐텐의 적자 규모는 천억 원에 가깝고요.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큐텐은 현금을 거의 또는 전혀 들이지 않고 이 회사들을 인수합니다. 인수하는 측은 돈이 없고 인수당하는 측은 가치가 없으니까요. 현금 대신 큐텐의 지분을 지급했다고 해요. 십일 번가 인수가 무산된 이유도 십일 번가 측이 지분을 거부하고 현금을 원했기 때문이라는 말이 전해집니다. 결국 큐텐 그룹이라는 것은 지속 가능한 형태가 아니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위시라는 쇼핑몰을 인수하면서 큐텐은 마침내 치명적인 선을 넘어가 버리게 됩니다. 다른 인수와는 달리 위시 인수는 이천삼백억 원의 현금을 지급했다고 알려졌어요. 큐텐 그룹은 티몬과 위메프를 인수한 후에 각 회사의 재무팀을 해체해버립니다. 그리고 역시 큐텐 그룹의 자회사인 큐테크놀로지스에게 재무 업무를 위임해요. 그런 구조 때문에 큐텐 측은 위시 인수자금 명목으로 티몬에서 대표 승인도 없이 이백억 원을 대여해가는 등 무리한 현금 운용을 했습니다. 또 정산금을 이용해서 인수대금을 지불한 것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지는 중이에요. 게다가 그렇게 사들인 위시 역시 적자 기업입니다. 위시는 북미와 유럽을 중심으로 싸구려 물건을 싼 값에 파는 일종의 알리나 테무 비슷한 미국 기업인데 역시 사업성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위시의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사억 달러예요. 한화로 마이너스 오천오백억 원쯤 됩니다. 매각대금 이천삼백억 원은 고작 삼 년 전에 위시가 아이피오를 한 직후에 회사 가치 약 십구조 원의 일 퍼센트를 겨우 넘는 수준밖에 되지 않는 초라한 금액입니다. 삼 년 만에, 단 삼 년 만에 회사 가치의 구십구 퍼센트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런 회사를 인수하는데 큐텐 그룹 전체의 사활을 건 꼴이 되어버린 겁니다. 결국 오직 상장만을 위한 덩치 키우기, 몸값 뻥튀기라는 해석 외에는 그 어떤 다른 해석도 불가능한 거예요. 이 사태는 과연 어디까지 커질까요? 현재 확인된 미정산금이 이천백억 원 정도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만 티몬과 위메프의 월 평균 매출을 고려할 때 총 미정산금이 일조 원을 넘어갈 수도 있다는 추정도 있습니다. 아직은 확인조차 불가능한 상태인 걸로 보입니다만, 게다가 티몬이나 위메프처럼 크지는 않지만 인터파크 커머스 그리고 에이케이몰 역시 정산이 불가능하다는 이야기까지 나오는 상황이에요. 구영배 대표는 현재 팔백억 원 정도 남은 현금을 정산에 투입하고 나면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야말로 말 그대로 어떻게 될지, 이게 어디까지 갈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큐텐 사태는 사기극이냐 사업 실패냐? 우리가 범죄, 고의가 있는 범죄와 잘못된 의사결정으로 인한 사업 실패는 분명히 구분할 필요는 있습니다. 후자는 무능이지만 형사범죄는 아니니까요. 그런데 큐텐 사태는 자본 잠식 상태의 적자 기업을 계속 사들이면서 덩치만 키워온 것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어차피 언젠가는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일인 거예요. 자회사 전부가 적자 기업이죠. 모회사도 적자 기업이죠. 그리고 그 적자 기업의 돈으로 적자 기업을 계속 사들인 겁니다. 물론 적자 기업이라고 해서 가치가 없는 기업은 아니에요. 한때는 아마존도 적자였고 테슬라도 적자였습니다. 그런데 성장성이 있어야죠. 지금 명단에 올라 있는 기업들 중에서 지금은 적자지만 나중에 크게 성장할 기업은 하나도 없습니다. 아마존은 수익을 한 푼도 못 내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수익을 한 푼도 안 내고 있는 도중에도 주가는 계속 폭발하듯이 올랐어요. 왜냐? 성장성이 있었으니까. 시장이 그렇게 판단을 했으니까요. 그런데 티몬, 위메프, 인터파크, 에이케이몰, 그리고 위시까지 미안한 말이지만 성장할 가능성은커녕 현재 경쟁 구도, 시장 상황을 고려할 때 정상화 가능성이 있던 기업조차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걸 사들였다? 올바르지 않은 의도라고밖에 볼 수 없겠죠. 게다가 아직 확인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정산금을 끌어다가 인수대금으로 지불했다는 말이 사실이라면 그것은 형사사건의 선을 넘어가 버리는 겁니다. 심지어 티몬은 최근까지 상품권을 미친 듯이 팔아 제꼈어요. 십 퍼센트 할인한 전자머니, 이머니를 미리 팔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건 고스란히 회사의 부채로 잡히죠. 할인 쿠폰이라는 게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가 그 비용을 지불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회사가 휘청거리는데 할인 상품권을 팔았다. 이건 폰지의 마지막 단계에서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장면인 겁니다. 사태가 커지니까 정부가 나서서 선배상을 한다, 정부가 일단 갚아준다, 뭐 이런 얘기가 솔솔 나오는데 저는 이런 형태의 수습은 절대 반대입니다. 정산금이 물린 셀러들은 안타깝죠. 아무런 잘못이 없으니까요. 그건 팩트예요. 그러나 민간 손해를 국가가 나서서 갚아주는 나라는 없습니다. 한국은 큰 사건만 터지면 국가가 돈으로 메꾸는 게 어느새 일상이 돼버렸어요. 그 배 사건 때도 국가가 일단 억대 배상금을 지급하고 나중에 구상한다는 헛소리가 나왔습니다. 아직도 그 소리를 하는 자들이 많아요. 그런데 법인은 이미 청산됐고 대표는 죽었는데 누구한테 구상을 한다는 말입니까? 그냥 건이 크니까 나라가 돈을 줘라 이거잖아요. 셀러들이 도산하지 않도록 예를 들어 보증기금에서 운영자금을 저리 대출해주는 방안, 이런 것은 찬성입니다. 그러나 죄송하지만 국가가 그 돈을 갚아줘서는 안 됩니다. 또한 이때다 싶어서 야권 일각에서는 지급일을 법으로 제한해야 된다는 둥 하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저들이 뭐든지 그냥 법으로 만들어버리면 해결이 된다고 착각하는 자들이라는 것은 알겠습니다만 그것은 기업 재무구조를 법으로 제한하겠다는 얘기가 됩니다. 재무구조는 기업 고유의 의사결정의 영역이에요. 주주가 결정할 문제입니다. 그리고 냉정하게 드릴지는 모르겠지만 빨리 지급하게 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그냥 폰지가 더 갑자기 터질 뿐이죠. 피해 액수가 줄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피해 액수를 줄일 수는 없습니다. 이런 방법으로는.
피해가 최소화되는 방향으로 잘 해결이 되면 좋겠습니다만 티몬이나 위메프 둘 다 완전 자본 잠식 상태에 자산 총액보다 유동부채가 훨씬 큰 상황이에요. 회사는 탈탈 털어봐야 나올 게 없습니다. 이 상황이 올 때까지 회사가 돌아가고 있었던 것도 한심한 일이죠. 결국 재발 방지를 위한 키는 뭐냐? 정보의 공유입니다. 저는 정부가 인위적으로 시장에 개입하고 기업을 통제하는 것은 반대예요. 기업인이 못하는 걸 공무원은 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문제는 정보 비대칭의 해소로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Red flag가 뜨면 플랫폼의 모든 고객이, 이 고객이라는 것은 셀러와 소비자를 모두 포함하는 겁니다. 모든 고객이 그걸 바로 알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런 상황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겁니다. 감시 기능이 제대로 돌아가게 하고 그 정보가 빠른 속도로 공유되게 하는 것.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